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을 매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마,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그랬는데, 진짜 마음을 우리가 진짜 이 예수님을 진짜 내가 온전히 믿기를 진짜 각오를 해야 됩니다. 각오를 해야지만이 그 각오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각오를 하고 정말 근신하여 항상 내가 주님을 내가 믿는지 안 믿는지 항상 내가 내 마음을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의 은혜가 온전히 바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님이 오실 때 진짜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은 진짜 주님을 진짜 온전히, 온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야 내가 직접 만나야지만이 진짜 주님을 진짜 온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진짜 온전히 믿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믿는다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봉사도 하고 진짜 열심히 헌금도 하고 합니다. 근데 마음은 항상 보면 마음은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들다는 것은 그만큼 교회를 다녀도 그냥 왔다 갔다 다니지 예수님을 아는 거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거하고 예수님을 정말 내가 마음으로 믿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땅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내 안에 오시면은 진짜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온전히 진짜, 온전히 진짜 주님의 은혜로 온전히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믿으려면은 반드시 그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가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많이 받았습니다. 성령 세례는 많이 받아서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방언도 나타나고 예언도 나타나고 진짜 병고침도 나타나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는 많이 받아서 마음으로는 우리가 열심히 믿고 하는데 우리의 겉사람에서 역사는 죄를 못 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게 가만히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내 자신을 가만히 보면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서 진짜 내가 진짜 마음이 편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는가, 예수님을 진짜 믿는가, 아니면은 내가 지금 마음이 진짜 불편한 마음을 있는가. 내가 불편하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내가 죄에 넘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기도를 해서 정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가 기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진짜 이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가 아니면은 없는가 확증해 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죠. 후서에 보면 있습니다. 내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은 진짜 버리운 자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정말 있는가 아니면은 내가 그냥 교회를만 왔다 갔다 믿는가 그렇게 다니는가 하는 것을 진짜 확실히 이제 확증해보고 내가 진짜 주님 앞에 성령님께 기도를 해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그 온전히 은혜를 온전히 우리가 진짜 바라볼 수 있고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에 알지 못했, 못할 때에 쫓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알지 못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알지 못했던 사역은, 주님을 몰랐을 때는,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 때는 우리가 이 정말 이 보면은 진짜 이 세상의 이익을 많이 쫓아갑니다. 세상에 보이는 걸 많이 쫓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생명을 만나면은 그것이 없어지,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모를, 모르고 그냥 알고만 가면은 그렇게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알고만 가면은 세상에, 세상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탐내고 정말 남이 이거 가졌으면 나도 갖고 싶고 남이 집을 사면 나도 집을 사고 싶고 그랬기 때문에 세상에서 빚을 지고 많이 삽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욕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욕을 쫓아가면은 힘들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정말 믿어야지만이 우리가 이런 것을 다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돌아가시면서 다 처리해 주셨습니다. 근데 처리해 주셨는데도 우리가 그 처리해 주신 거를 그냥 알고만 있는 거지 정말 내가 마음으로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으면은 정말 우리가 믿으면은 이 사역을 진짜 본받지 않고 오직 진짜 주님이 그 진짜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거룩한 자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진짜 우리 모든 행실을 거룩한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을 믿고 또 이 온전히 믿으려면은 이 거룩하신 주님의 생명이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이 내가 만나야지만이 내 안에 성전에 모셔야지만이 내가 그런 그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거룩한 자라 하면은 이, 이 참 진짜 그렇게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거룩한 예수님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오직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오직 그 거룩하신 주님만 사시면은, 이 주님만 사시면은 나는 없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살려면은 내, 내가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죽어야 된다는 말씀이 그겁니다. 그래서 나는 죽어야 된다는 것은 내 육신이 뭐 온전히 죽, 죽는다는 말이 아니라 나는 죽고 내 타고난 모든 것은 죽고 오직 주님의 생명만이, 거룩하신 주님의 생명만이 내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따라 살면은 우리가 모든 행실에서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면은 그렇게 오셔서 또 우리가 이 우리는 타고난 죄가 있습니다. 우리 겉사람에는 죄 덩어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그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오시고 우리가 그 죄를 주님이 보게 해주시면은 내가 그 죄를 보기 때문에, 주님이 보게 해주셨기 때문에 보고 보기 때문에 그 죄를 져도 바로 돌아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이 육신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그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는 항상 나옵니다. 나오는데 사도 바울이 그 죄를 쳐서 복종시킨다는 말씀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면은 우리가 그 죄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오직 주님의 이 거룩하신 주님의 주님만 따라 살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행실에서 감사하면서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주님, 주님 앞에 진짜 감사하면서 살면은 우리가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자라 해서 뭐 뭐가 뭐 진짜 사람 보기에 나타나고 그런 거 없습니다. 나만 주님 앞에 이제 거룩한 행실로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보시기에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사는 사람은 정말 항상 주님 앞에 감사만 하고 항상 누구나 다 똑같이 사랑을 하죠. 예수님이 우리 죄인을 똑같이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의 그 거룩한 자가, 거룩한 자처럼 자 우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 거룩하신 주님을 내가 만나면은 이 온전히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이제 감사만 하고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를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 너희 나그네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님이 주님이 거룩하시니 주님이 거룩하시니 너, 우리도 거룩하라고. 그죠? 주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이제 성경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면은 이 거룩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가 만나야지만이 우리가 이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예수님은 이제 우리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이 겉사람은 자 눈이 자, 눈이 안 보여도 귀가 안 들려도 자 말을 못해도 그런 걸 보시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예수님을 얼마나 믿는가, 우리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다리가 하나가 없어도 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다리 하나 없으면 병신으로 봅니다. 근데 주님이 주님이 그거를 어느 날 보여주셨어요. 주님이 저에게 보여주시는데 이 강원교회는 온전히 온전한 믿음으로 가는 거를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강원교회는 온전한, 이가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 거를 알려주시는 거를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그 육교 같은 그런 높은 데에 딱 서 있는데 저 밑에서 사람들이 오는데 하나같이 다 붕대를 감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리를 감은 사람, 머리를 감은 사람, 뭐 이 팔을 감은 사람, 이렇게 다 하나같이 썽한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만큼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겉사람의 그 장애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속, 속사람이 우리가 예수님을 그만큼 온전히 믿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온전히 믿, 믿으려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주님은 그렇게 해서 외모로 보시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를 이제 이 마음이, 마음이 얼마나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가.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교회를 다니면 우리가 믿었다 못 믿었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가서는 빠끗 웃고 또 집에 와서는 싸우고 그럴 때가 많죠. 그리고 보면은 교회에서도 많이 싸웁니다. 근데 싸운다는 것은 내가, 내가 내 죄에 넘어갔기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못 보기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고, 거룩하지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거룩해지려면 반드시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생명이 오셔야지만이, 내 안에 오셔야지만이, 내가 만나야지만이 우리가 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고 모든 행실에 진짜 거룩한 자가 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 땅에 그냥 나그네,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나그네로 왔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 진짜 잠깐 살고서 진짜 갑니다. 그래서 천국은 영원한 것입니다. 진짜 우리가 죽어서 이 영혼은 영원한 것인데 영원히 내가 지옥에서 사는가 아니면은 영원히 천국에서 사는가를 확실히 진짜 알려주십니다. 근데 보면은 우리가 보면 이 나그네 있을 때에 이 땅에서 나그네에서 우리는 잠깐 왔다 갔을 때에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는가 아니면은 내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가 그걸 진짜 알고 내가 못 사는 거를 두려움으로 지내는, 두려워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못 믿으면 진짜 마음이 두려워져야지요. 근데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교회를 다니면 그냥 믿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합니다. 근데 맞습니다. 예수님 교회를 다녀서 예수님을 믿, 믿는다고 예수님 교회를 다니면은 천국 가는 거 맞습니다. 맞는데 우리가 정말 이 거룩한 자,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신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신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이왕 이 땅에 왔으면은 온전한 신부가 되기를 원해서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 있을 때의 두려움으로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는가 확증해 보면서 정말 믿는가 아니면은 알고 있는가를 확증해 보면서 정말 주님을 믿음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이 거룩하신 주님을, 주님을 정말 만나서 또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봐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 이 땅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믿음으로 살아야지만이 우리가 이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처럼 정말 우리가 모든 행실에 항상 감사하면서 이 뭐, 삶에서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이, 금같이 없어질 것이 아니요 한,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고 어린 양의 같이 보배로운 피로 예수 그리스, 아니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땅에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땅에, 땅에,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는 진짜 망령된 행실을 해서 진짜 구속돼서 살 때가 많습니다. 진짜 보면은 모든 것이 보이는 것은 다 진짜 없어질 것입니다. 보이는 건 다 없어질 것이고 하다못해 내 육체도 없어질 것입니다. 근데 내 육체를 위해서 진짜 엄청 진짜 엄청 투자하고 살 때가 많지요. 근데 그거 맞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해야 또 예수님을 믿지요. 근데 보면은 우리가 세상에서 진짜 없어질 것을 막 없어질 것을 찾아서 우리가 많이 그거를 바라보고 그거를 내 것으로 만들려고 많이 애쓰고 삽니다. 그게 보면은 정말 이 진짜 우리 조상들이 조사당의 유전, 유, 유전에 유전이라 그랬는데 정말 우리가 타고났습니다. 그 죄는 타고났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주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산다면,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서 정말 오직 주님의 생명으로 산다면 우리가 그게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어진다는 것은 내가 거기에 빠져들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직 흠없고 점없고 진짜 점없는 진짜 어린 양이 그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진짜 우리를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피로 사셔, 보배로운 피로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정말 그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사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빚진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빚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빚을 갚으려고 많이들 애를 씁니다. 세상 빚은 져놓고. 왜냐하면 세상에서 우리가 보면은 집도 빚에서 빚을 내서 사고 또 그거 갚느냐고 힘들게 살고, 또 보면은 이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을 할 때도 빚내서 우리가 더 크게 해서 돈 많이 벌으려고 빚내서 살다 보면은 빚더미에서 우리가 빚더미에서 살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 빚을 갚느냐고 엄청 애를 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한테 빚진 거는 갚으냐고 애쓰지 않습니다. 보면은 정말 내가 예수님한테 얼마나 빚을 졌는지 알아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정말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또 우리를 위해서 또 부활을 하셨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님한테 이제 빚진, 성경에도 그랬습니다. 예수님한테 빚진, 빚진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오직 흠없고 점없는 진짜 주, 주님의 그, 그 보배로운 피로, 피로 진짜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빚을 갚아야 됩니다. 근데 그 빚을 갚으려면은 또 우리가 어떻게 갚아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큰 걸 원하신 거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온전히 다 주님 앞에 드리고, 드리고 오직 예수님의 뜻대로만 살 때 우리가 온전히 빚을 갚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온전히 말하니까 좀 이상하게 이제 들릴 수도 있지만은 이 온전이라는 것은 각자 각자에게 사람, 사람마다 태어날 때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분량이 있습니다. 믿음의 분량이 있고 각자 각자에게 주신 믿음의 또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서로 이렇게 교회에서 싸울 것이 아니라 너는 하네 안 하네 하고 싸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내 할 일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나보고 설거지를 하라 했으면은 교회 가서 설거지를 하라 했으면 설거지만 나는 하면 됩니다. 그리고 청소를 하라 했으면 청소만 하면 되고요. 또 말씀 증거하라 했으면 말씀 증거만 하면 되고요. 그래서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없고 오직 주님이 주님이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는가 또 그걸 확실히 알고, 그래서 내, 내 일만 알면은 그러니까 편하게 진짜 예수님을 생, 예수님을 진짜 믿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이 진짜 예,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실 때 오실 때 정말 우리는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이 진짜 이, 이 강원교에서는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려면은 참 힘듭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배워가지고 배워서 정말 이 성경을 읽고 또 읽고 머릿속에다 집어넣고 그건 맞습니다. 성경 봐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보고서 배웠으면 배운 걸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배운 거는 그냥 알고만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예, 예수님을 그렇게 배워서 아는 거, 아는 거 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내 마음으로 믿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려면 우리가 온전히 믿으려면은 예수님의 그 생명이 생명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을 만나려면은 우리가 반드시 먼저 성령 세례를 먼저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또 성령님으로 인도함으로 기도를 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해서 주님의 생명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만나고 나서 또 우리 몸에서 역사는 죄까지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을 만나고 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그러면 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진짜 죄 같지도 않은 게 죄로 진짜 보여집니다. 그리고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진짜 부정적으로 말할 때, 그러니까 말은 맞습니다. 저 사람 옷, 옷 이상하게 입었네. 이상하게 입은 걸 봤을 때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죄라는 거, 죄라, 저 사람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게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우리가 세세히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 죄를 보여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오직 예수님의 음성만 듣고 예수님의 뜻대로만 살기 때문에, 이 거룩하신 주님의 뜻대로만 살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기도를 해서 막연하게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어떤 지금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깊이 기도를 하셔서 이제 여러분들도 진짜 이 거룩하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나서 모든 행실에 감사를 하면서 정말 이 기뻐하면서 주, 주님 앞에 모든 행실에 진짜 거룩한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이 겉사람의 장애를 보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에 우리가 장애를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야지만이 봐야지만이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를 해서 주님의 생명으로 나와서 오직 우리가 모든 행실에 진짜 주님 앞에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갈 수 있고, 또 우리가 보면 주님이 거룩하라, 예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진짜 마음판에 새기고 정말 주님의 그 거룩하신 그 모든 행실에 거룩하신 자처럼 우리도 거룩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계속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